자, 작년 고등학교 3학년 3월 모의고사 30번 문제가 요청이 들어왔는데 이거 되게 어렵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최근 수업에서는 그 도미노로 이야기가 되면서 최종적으로 도미노가 쓰러지는 그 원인은 그 앞에 그나 그 앞에 앞에 게가 아니라 원래 그 처음에 어떤 원인이 되는 도미노가 쓰러졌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쓰러진다라는 그 동종요법이나 그 의학에 관련되어서 그 원인 치료를 하지 않고 대증요법, 즉 증세만 치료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빗대어서 그 정보를 다 주지 않고 일부만 준 되게 어려운 이야기가 있죠. 그죠? 이거 같은 이야기인데, 자, 그러면 여기에 관련돼서 제가 좀 세게 이야기를 좀 드릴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좀 세게 이야기하면 무슨 말이냐인데, 자, 예를 들어서 그 진리가 똑바로 된 노란색 막대기라고 생각합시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게 우측으로 기울여져 가지고 보는 편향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여러분 원래 이렇게 안 생겼고 요렇게 생겼어요. 이게 똑바로 생겼어요 하면 이게 잘 안 보일 겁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여러분 요거 요렇게 생겼거든요 해서 좌측으로 기울여 좀 많이 가는 얘기를 보여드리면 여러분이 어차피 이렇게 보는데 내가 이렇게 봐지면 요게 합쳐져가 상쇄돼서 비슷하게 이렇게 보이지 않겠나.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조금 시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조금 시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laughs> 그죠? <laughs> 왜냐하면 이 얘기가 또 나왔어요. 그죠? 이게 계속 나오는데 이게 나올 때마다 넘사벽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좀 말씀을 좀 드릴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편두통이 지금 되게 심하다고 얘기합시다. 그러면 머리가 되게 아파요. 그죠? 그러면 이제 침이 확 고이는 그 신맛 나는 감식초에다가 요구르트를 이제 한 잔 타서 좀 따뜻하게 해도 괜찮습니다. 이게 아주 시게 해서 이제 한 잔 싹 먹으면요, 편두통이 싹 사라지거든요. 오렌지 주스보다는 자몽 주스가 좀 더 좋고요. 그것보다 좀 신맛 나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사실은 이게 동족요법 중에서 그 머리 두통은 보통 이제 그 한의학에서는 이제 간이 피곤하거나 간이 힘이 들면 이 증세로 편두통이나 두통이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간을 일시적으로 좀 영양하는 신맛 처방을 하게 되면 풀리게 되는데, 그러면 방금 했던 이 이야기는 느낌이 어때요? 헛소리 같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이런 acupuncture, 이제 침술이라든지 homeopathy에서 이제 동종요법, 그건 제가 지금 방금 그 동종요법으로 하나의 어떤 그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것이 소위 말하는 생리학적이나 임상적인 반응에 있어서 결과를 내는 게 관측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한번 잡숴 보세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편두통이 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특히 이제 편두통이 좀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게 왜 헛소리인가 하면은, 이게 보세요. Biomedical model에 있어서 설명이 안 되잖아요.
물론 될 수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방금 했던 이 말이 정말 맞는가 임상해 보면 되는데 안 하거든요. 그 왜 안 하죠? <laughs> 그 이유는 <laughs> 돈이 안 되잖아요. <laughs> 라고 하면 너무 세죠. 아, 이 얘기는 수능에 뭐로 나옵니까? 다른 식으로 해서 자본주의에 관련된 이야기로 나오죠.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 모델에 설명이 안 되면 이런 어떤 임상적인 어떤 결과치를 내는 게 목격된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런 과학적 모델을 수정하기보다는 "어, 그래? 그럼 이게 왜 이러지라고 임상시험하지 않고 오히려 뭐합니까? Deny the result. 그 결과를 갖다가 우짜돈동 우짜돈동 try to 되겠나요? 결과를 거부하죠. 어때요? 그러면 제가 방금 했던 이런 얘기들이 정확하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좀 세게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방금 했던 이런 식의 예를 들지 않으면 굉장히 이제 이 문장이 잘 해석이 안 되도록 돼 있어요. 야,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소위 말하는 의학의 최정점에 의학 매트릭스를 건드리는 말들이란 말이에요. 어디가? 수능이. 근데 실제적으로 의학 매트릭스를 건드리면 안 되거든요. 자본주의에 있어서. 예, 돈 되는 데 있어서, 그죠? 아니, 편두통이나 이런 거에 관련되어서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이 편두통 이야기나 제약회사에서 나오는 이런 모든 것들이, 오케이, <laughs> 이거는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자, 계속 좀 세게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이 지금 과학자들이요. 현대판에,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제사장이에요. 종교적 도그마는 이제 도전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예전에 종교가 인간들을 되게 괴롭혀 왔듯이 그 과학의 패러다임을 우리는 도전하지 못하죠. 지금 방금 이 얘기가 왜 이래 세냐? 너 왜 그러냐인데 이게 그대로 나오잖아요. 뭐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리고 이게 답이야. 이게 cling to, object to는 반대하는 거고요. 이게 뭐가 돼야 되는가 하면 cling to 해야 돼요. 그죠? 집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뭐로? 내가 아까 이제 종교적 도그마는 <laughs> 도전받으면 안 되잖아요. 화형이야, 그거는. 배신이고. 그죠? 근데 이 그의 종교적인 어떤 열정을 가지고, 맞죠? 과학이 지금 종교가 돼버리고 과학자들은 옛날에 어떤 종교가가 되면서 또 하나의 어떤 그 깨지 못하는 패러다임으로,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이 굳어질 수 있는 걸 경고하는 어떤 정도의 이야기가 수능에 나온단 말이에요. 보세요. 여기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은 타당하지 못하고 superstitious, 예, 미신적인 거다라고 과학 연구가 일축해버리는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되겠나요? 그러면 이 문장 보세요. 과학적인 힘에 대한 문화적 패러다임의 종교적 신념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집착합니다 라고 하죠. 세죠? <laughs> 그럼 내가 한 말이 세요. <laughs> 수능에 있는 말이 더 세요. 수능 말이 더 세지 않나? 그렇죠? 모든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우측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게 맞다고 보는 거지. 근데 사실 진리는 똑바른 거죠.
그 인간의 어떤 역사나 문화가 지금까지 인간은 역사를 갖다가 배우지 못하고 역사를 반복한다 그러잖아요. 그럼 옛날에 봐라, 뭐 종교라는 것이 또는 여러 가지 그 시대가 주는 어떤 사상의 사람들이 그걸 벗어나지 못하고 거기에서 그냥 따라가면서 그런 어리석은 짓을 했다. 지만 지금도 똑같이 그런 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거기에 관련돼서 자, 벗어나자라고 하는 이야기들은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건데, 수능은 가끔씩 이런 벗어나자라는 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로 설명이 돼요. 여러분, 동종요법이나 대증요법 이런 개념을 저한테서만 듣지 들어본 적 있나요? Allopathy. 요게 대증요법인데요. 대증요법이 뭐예요? 증세만 치료한단 말입니다. 이거 제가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죠. 그죠? 만약 내가 이게 열이 나서 38도, 40도 가면 되게 고통스럽죠. 그러면 대증요법은 뭐예요? 해열제를 처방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열이 나는 근본적 치료는 안 되고 오히려 몸을 망치는 거죠. 근데 이 얘기를 내가 한 게 아니고 <laughs> 수능 문장에서 도미노를 가지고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고등학교 2학년 문제 나왔어요. 이게 해석이 안 되죠. 그게 어려운 거예요. 이 시대의 종교는 과학이고요. 그리고 자본이고요. 자본주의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자본주의에 관련된 이야기가 수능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어떤 과학에 관련돼서 특히 과학 분야에서 종교적인 도그마의 형식이 가장 많이 뗀 데가 돼요. 의학 분야예요. 근데 이런 얘기는 함부로 이제 하기에는 <laughs> 굉장히 조심스럽죠. 근데 그 얘기가 여기 나와요. 이렇게 그죠? 의학 분야에서 그런 일이 더 많아진다. 그래서 지금 우리 학원 출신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의대 간 사람들 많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 의대를 간 우리 친구들이 그 의학 매트릭스에서 벗어나서 또 다른 어떤 의학의 이런 패러다임을 설정하는 이런 친구들이 나오면 전 굉장히 영광이겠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렇진 못하고 우리가 해왔던 이런 어떤 수업을 까먹게 될 거예요. 그죠? 자, 여기 보세요. 지금 가장 rigid라는 표현이 엄격한. 그러니까 이 과학적 잣대가 가장 엄격한 이 conventional medical research community. 의학계죠. 의학계의 고집 세신 멤버들께서 try to counter the threat에서 이러한 위협들 한 방 매기시는 거죠. 카운터 펀치를 매기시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떤 건가 하면은 이러한 그 대안적인 어떤 치료법이란지 연구가 가하는 어떤 위협이죠. 특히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들만의 기득권층이라고 하나요? 웰빙에 위협을 가하면 가차 없는 거예요. 그죠? 이거 되게 위험한 얘기 아닌가요? <laughs> 근데 수능 문장이 이게 적나라하게 그냥 그대로 나오니까 야, 이거를 아, 최근에 수능이 무지막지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 수능이라는 것이 보면 각 학문의 최정점에 있는 사람들이 그 학문의 근본적인 어떤 그 문제점을 제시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틀을 깨면서, 그죠? 그래서 수능이라는 문장이 한편으로는 굉장히 위험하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아름답고 다시 한번 더 세상을 다시 볼 수 있는 굉장한 철학적이면서도 과학적이고 멋있는 문장이에요. 틀을 깰 수 있는 그런 문장들이 많단 말이에요. 대단합니다. 그죠? 이걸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풀으라고? 와, <laughs> 대단하죠? 예. 하여튼 근데 그런 문장들을 웃자동동 좀 쉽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어떨 때는 말도 안 되는 문장들은 같이 좀 서로 이제 도움을 주고 받으면서 같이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요거는 요렇게 설명하는 걸로 마칠게요. 자, 계속해서 마지막 그 요청 자료 하나 더 올리고 이제 3모를 끝내고요. 3월 모의고사를 치는 다음 주는 제가 유튜브를 좀 쉬고 3모를 치고 난 뒤에 여기서 어려운 문제를 요청받아서 먼저 요걸 좀 제작을 하고 나머지 문장을 이렇게 올리는 걸로 할게요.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안녕.